Three, two, one, here we go! Woohoo! Here comes the first round!
안녕하세요 여러분, 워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씨월드 올랜도의 어트랙션 스토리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올랜도의 코스터 수도라는 차별화된 브랜딩으로 경쟁력을 갖춘 파크라서 다양한 코스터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아주 값진 파크죠. 오늘도 해설의 파커형과 함께 출발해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커입니다. 씨월드는 세계 테마파크의 수도 올랜도에서도 확실한 브랜딩과 포지션으로 항상 배울 점이 있는 파크 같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씨월드가 Coaster Capital of Orlando라는 브랜딩이 시작된 코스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월드 올랜도에는 다양한 메이저 코스터들이 있는데요. 파크 입장 전 주차장에서 보이는 코스터 트랙 실루엣만 보더라도 코스터의 진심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 크라켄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크라켄은 이천 년에 오픈한 스위스 비앤엠의 floorless 코스터입니다. 씨월드 올랜도가 보유한 여덟 대의 코스터 중에서 무려 다섯 대가 비앤엠인데요. 오늘날 올랜도의 코스터 수도로 거듭난 계보가 비앤엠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천구 년 플라잉 코스터 만타, 이천십육 년 하이퍼 코스터 메이코, 이천이십삼 년 파이프라인 더 서프 코스터, 이천이십사 년 오픈한 펭귄 트랙까지 전부 비앤엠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니버설 올랜도 리조트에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 테마파크가 오픈했는데요. 비앤엠의 sit-down 코스터 인크레더블 헐크, 그리고 dual inverted 코스터 드래곤 챌린지가 등장하면서 올랜도 테마파크 시장의 스릴 어트랙션의 판도가 흔들리게 됩니다. 이에 디즈니까지 가세하면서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엠지엠 스튜디오 파크에 디즈니 최초의 inversion 롤러코스터 락앤 롤러코스터를 오픈하면서 스릴 어트랙션 시장으로의 확장을 시도하게 되죠. 이런 격변의 시기에 씨월드 올랜도도 카드를 꺼내듭니다. 바로 이듬해 이천 년에 오픈할 비앤엠의 floorless 코스터 크라켄의 오픈을 발표하게 되죠.
아무래도 대형 파크들이 모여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경쟁이 생기고 그로 인해 손님들의 선택권이 넓어지면서 모든 파크의 집객력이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는 듯합니다.
네, 맞습니다. 시그니처 어트랙션 하나로 파크의 집객력 상승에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 크라켄은 이천 년 오픈 당시 올랜도에서 가장 높고 가장 빠르며 가장 긴 코스터 기록을 세우게 되죠.
크라켄의 성공으로 이목이 집중되면서 씨월드 올랜도는 다년간의 메이저 코스터 건설 계획을 수립했고 오늘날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비앤엠 코스터 모델들을 갖추게 된 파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해양 테마를 코스터 어트랙션에 적절하게 잘 적용한 것도 차별화의 성공 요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천십구 년에 출장으로 함께 왔던 고객사 손님들이 타시고서는 다시는 못하겠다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코린이는커녕 아예 메이저 어트랙션에는 도전도 못할 슈퍼 겁쟁이였고 그만큼 크라켄의 위용은 살벌했습니다. 크라켄의 특수 트랙을 하나씩 뜯어서 설명해 주시죠.
크라켄은 삼백육십 도로 뒤집히는 inversion 특수 트랙이 총 일곱 개로 구성된 만큼 무중력 airtime보다는 강력한 G포스에 집중한 코스터입니다. 그래서 강렬한 탑승 경험은 장점이지만 흔들거리는 탑승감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탑승물 앞쪽으로 갈수록 뒤쪽보다는 덜 흔들리는 구조인데요. 바닥이 없는 floorless 코스터인 만큼 개방감 있는 맨 앞자리에서 부드러운 탑승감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십칠 미터의 높이, 약 누리호 높이만큼 chain lift hill로 정상에 도달하게 되면 비앤엠의 전매 특허, free drop 구간을 통해 미끄러져 나가면서 첫 번째 낙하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시속 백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첫 번째 수직 루프 구간을 지나게 되고 이어서 dive loop 특수 트랙으로 진입합니다.
그런데 이 dive loop 꽤나 익숙합니다. 왜일까요?
네, 어디서 본 적 있는 친근한 트랙 맞습니다. 우리나라 경주월드 드라켄에 있는 이멜만 턴 특수 트랙 구성과 같은데요. dive loop는 이멜만 턴을 역주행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라켄의 첫 번째 이멜만 턴을 마주보는 위치에는 스코레나티의 dive loop가 있죠. 비슷한 듯 다른 듯 정말 코스터 특수 트랙의 세상은 알면 알수록 재밌는데요. 엄선된 특수 트랙은 좋은 코스터를 만들기 위한 제철 식재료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dive loop 다음으로 이어지는 구간 또한 우리에게 익숙한 구성입니다. 무중력 트위스트 회전, zero G roll을 통과한 직후 cobra roll 구간으로 이어지는데요. 경주월드 파에톤의 특수 트랙 구성과 같습니다. 하지만 크라켄은 트랙에 매달려서 달리는 inverted coaster가 아닌 트랙 위를 달리는 구조 때문에 더 묵직한 탑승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음은 mid-course brake run 구간인데요. 워낙 격렬한 코스터이다 보니 이렇게 중간에서 쉬어가는 코너는 탑승 경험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속도와 위치 에너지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도 크라켄의 후반부 코스는 여전히 격렬함을 유지하는데요. 트랙 주변 경관 조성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Mid-course brake run 직후 수직 루프 구간으로 이어지는데 trench를 통과하는 구조라서 아슬아슬함을 더해줍니다. 다음은 어트랙션 입구 광장 아래 underpass 터널을 통과하는 bank turn 구간이 있는데요. near miss 요소로서 훌륭한 구성이죠.
터널 통과 직후 바로 이어지는 마지막 코스는 콕스크류입니다. 트랙 전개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회전하는 콕스크류는 심리적으로 아찔함을 더해주기 때문에 크라켄의 탑승 경험이 처음부터 끝까지 강렬하게 완성될 수 있는 요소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파커형 말대로 크라켄은 전설 속에 있는 바다 괴물의 무자비함을 표현한 코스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쯤 되면 각자 씨월드 올랜도의 최애 코스터 어트랙션을 뽑아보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역시 비앤엠 하이퍼코스터 메이코가 가장 매력적이었는데 몇 번 타다 보니 파이프라인 더 서프코스터 같은 신기종에 좀 더 마음이 가네요. 파커 형은 어떠신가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airtime 위주의 메이커보다는 강력한 G포스를 느낄 수 있는 inversion 트랙 위주의 크라켄의 한 표입니다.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인 것 같은데요. Park ride 구성을 할 때 여러가지 개인 취향들을 아우를 수 있는 기종으로 선정하되 최고의 퀄리티로 엄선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싶네요.
오늘은 씨월드 올랜도의 플로어리스 코스터 크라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올랜도의 코스터 수도로 도약하기 위한 어트랙션으로 공을 들여서 그런지 지금 봐도 훌륭한 코스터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어? 잠깐만. 여기 한국에서 오신 롤코 일타 강사 아니세요?
어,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니, 여긴 어떻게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아니, 제가 그러니까 그 우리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날 새벽 저기 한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오전에 미팅 할 거 하고 인천공항 가서 시애틀로 먼저 갔지. 그리고 거기서 저 친구 만나고 그 저녁 때 올랜도 가는 밤 비행기를 탔단 말이죠. 그리고 어, 어, 어.
아, 잠깐만. 아이, 저 됐고 알겠고. 그래서 얼마나 못 주무셨다고요?
삼 일. 무박 삼 일.
삼 일?
어.
사, 삼 일 못 잤다고?
호텔에 체크인을 못했어.
아니, 그러면은 롤러코스터 타다가 뭐 블랙아웃 오고 뭐 코피 나고 그런 거 없어?
아니, 내가 오늘 저 여섯 개 탔거든요. 피오브이 찍으면서 우리 강의 자료 준비하느라고. 근데 뭐 블랙아웃은커녕 뭐 그레이아웃도 없고 나 아직 한 서너 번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롤코 일타 강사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아이, 인정합니다.
짱이죠. Yes.